한일 전국노래자랑 어머니의 사랑가 Top 10 출신 강문경, 뛰어난 외모 덕분에 팬카페 응원이 목이 터져라 기어지는 진짜 이유. 존경하는 높은 음자리 채널 시청자 여러분, 오늘 저희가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의 깊은 사랑이 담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클릭 한 번 한 번이 저희 제작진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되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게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오늘은 가수 강문경이라는 이름이 단순한 명칭을 넘어 하나의 사회적 현상, 하나의 거대한 충격파가 되고 있는 그의 멈출 수 없는 폭발적인 상승세에 대한 이야기를 심도 있게 다뤄보려 합니다. 그의 뜨거운 활동 현장 속으로 지금부터 저와 함께 자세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그 모든 놀라운 이야기의 시작점, 즉 첫 번째 충격파의 진원지를 찾아 우리는 대한민국 가요계에 살아있는 역사라 불리는 가요무대 40주년 특집 녹화 현장으로 떠나보겠습니다. 대한민국 가수라면 누구나 서고 싶어하는 꿈의 무대이자 그 자체로 명예의 전당과도 같은 가요무대의 무려 40주년 특집 방송이었습니다. 가요계의 전설이라 불리는 대선배들이 모두 한자리에 모여 그 무게감만으로도 숨이 턱 막히는 그 엄숙하고 역사적인 자리에서 정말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하고 맙니다. 현장에 참석했던 모든 관계자들과 관객들의 이야기가 한결같습니다. 강문경 씨가 부정의 세월을 부르기 시작한 바로 그 순간 거대한 홀을 가득 채우고 있던 공기 자체가 완전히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와 잘한다는 수준의 박수나 환호가 아니었습니다. 말 그대로 숨막히는 정적 속에 헉하는 충격과 감탄사가 터져나오는 일종의 경합이었습니다. 한 사람의 목소리가 어떻게 그 많은 사람들의 심장을 붙잡아 그 공간의 시간마저 멈춰버리게 만들 수 있었는지 믿기지 않는, 온몸에 소름이 돋는 짜릿하고 압도적인 순간이었다고 모두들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 무대는 11월 3일 월요일 밤 10시 KBS 2를 통해 대한민국 가요계의 길이 남을 명장면으로 공개될 예정입니다. 현장에서 모두를 경악하게 만들었던 그 전율과 충격을 여러분의 눈으로 직접 확인할 단 한 번의 기회이므로 다른 모든 약속을 취소하고 달력에 동그라미를 치고 휴대폰 알람까지 필수로 설정해야 할 만큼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순간입니다. 만약 가요 무대에서의 그 충격적인 무대가 단 한 번의 사건에 그쳤다면 우리는 그것을 신드롬이라고 부를 수 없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의 영향력이 얼마나 꾸준하고 또 강력한지를 대한민국 최장수 프로그램인 전국 노래자랑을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의 또 다른 이름은 피날레 전문가입니다. 이 단어에는 단순하게 마지막 순서라는 의미를 넘어 그날 행사의 전체적인 인상과 성공 여부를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자리를 맡는다는 깊은 뜻이 담겨 있습니다. 수많은 관객들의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리고 모두가 만족하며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게 만들어야 하는 막중한 책임감을 제작진이 강문경에게 맡긴다는 것은 그의 실력과 인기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를 보낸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제작진의 굳건한 믿음은 언제나 숫자로 증명되어 왔습니다. 이전에 방송되었던 안양편과 태안편에서도 강문경 씨가 출연할 때마다 시청률이 눈에 띄게 상승하는 현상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바로 지난 9월 3일에 녹화했던 고성편에서도 그는 어김없이 피날레를 장식하며 현장의 분위기를 흥분과 열기로 뒤집어 놓았습니다. 때문에 가장 궁금한 점은 당연히 이번 고성편 방송도 시청률 대박을 터뜨릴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11월 2일 일요일 낮 12시 10분 KBS 1에서 우리와 함께 그 결과를 직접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의 기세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11월 6일에는 광주편 녹화까지 예정되어 있어 그의 활발한 활동이 전국적으로 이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완전히 다른 환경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트로트 가수가 서기에는 조금은 낯설게 느껴질 수도 있는 무대, 바로 지난 10월 31일에 성대하게 열렸던 2025 구미 K-팝 콘서트입니다. 이 현장에서는 정말 놀랍고도 짜릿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무려 15,000명이 넘는 관객이 운집한 이 콘서트의 라인업을 살펴보면 엑소 시우민, 프로미스나인 등 대한민국 최정상급 아이돌 그룹들이 화려하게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 속에서 단 한 명의 트로트 가수 강문경의 존재는 어쩌면 외롭게 느껴질 수도 있었겠지만 그 결과는 모두의 예상을 완벽하고 아주 통쾌하게 뒤엎어 버렸습니다. 당시 현장 분위기를 잘 보여주는 화면을 보면 한쪽에서는 아이돌 그룹을 상징하는 각양각색의 응원봉이 반짝이고 또 다른 한쪽에서는 강문경을 상징하는 선명한 마젠타색 응원봉이 물결치고 있었습니다. 전혀 다른 두 세계가 공존하는 것 같았지만 강문경 씨의 무대가 시작되는 순간 이 보이지 않던 경계선은 완전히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 여기서 전해지는 이야기는 정말 놀라움을 금치 못하게 합니다. 원래 걸그룹 프로미스나인을 보러 왔던 열혈팬 남학생들이 강문경 씨가 무대에 올라 노래를 시작하자마자 그의 카리스마와 무대 매너에 완전히 홀려버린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도 모르게 목이 터져라 강문경, 강문경을 외치기 시작했고 심지어 공연이 끝나자마자 휴대폰으로 공식 팬카페까지 가입을 완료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단순히 오늘 공연 좋았네 하는 감상을 넘어 그의 재능과 매력이 그 자리에서 장르와 세대의 벽을 와르르 무너뜨려버린 것입니다. 정말이지 너무 멋지고 훌륭한 아티스트가 아닐 수 없습니다. 무대가 끝나고 앵콜 요청이 쏟아지자 강문경 씨는 아이돌 팬들을 향해 장난스럽게 아이돌만 좋아하면 안 돼. 안 돼. 형도 좋아해줘야지. 라는 재치 있는 애드리브를 던졌다고 합니다. 이 재치와 친근함, 그러면서도 자신감 넘치는 한마디에 현장에 있던 K-팝 팬들의 마음까지 사르르 녹아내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그의 노래 실력은 당연히 기본이고 바로 이러한 인간적인 매력이 그의 또 다른 가장 강력한 무기인 셈입니다.
이 모든 놀라운 현상의 중심에는 아주 강력하고 헌신적인 지지자들이 있습니다. 그를 끊임없이 움직이게 하고 그가 가는 길을 빛으로 가득 채우는 힘, 바로 그의 팬덤 마젠타가 만들어내는 놀라운 시너지 효과에 대해서도 반드시 짚어봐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마젠타 효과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작은 지역 도시의 식당 주인이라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어느 날 강문경 씨가 우리 지역 축제에 온다는 소식이 들리고 축제 당일 전국 각지에서 온 마젠타색 옷을 입은 팬들로 가게가 가득 차는 것입니다. 숙소는 예약이 꽉 차고 지역 특산품 가게는 활기가 넘쳐나는 현상. 이는 단순한 팬심을 넘어서 지역 경제를 실제로 살리는 아주 실질적인 힘인 것입니다. 전국에 있는 지자체들이 그를 섭외 1순위로 꼽는 데는 다 이러한 확실하고 구체적인 경제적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강문경이라는 한 가수가 만들어내고 있는 이 놀라운 흐름의 핵심들을 하나하나 짚어보았습니다. 무대에서의 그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 전국 노래자랑에서 이미 검증된 흥행 보증 수표, 그리고 K-팝 콘서트에서 보여준 세대 통합의 아이콘까지 그의 최근 행보는 정말 놀랍다는 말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이 모든 것이 그의 타고난 천부적인 재능과 끊임없는 노력, 그리고 팬들과의 깊은 교감이 만들어낸 당연하고도 필연적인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렇게 쉴 틈 없이 달려가는 모습을 보면 팬들 입장에서는 한편으로는 걱정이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 엄청난 성공가도 속에서도 제발 부디 충분히 쉬어가면서 항상 건강을 가장 먼저 챙기셨으면 하는 마음, 그렇게 오랫동안 우리 곁에서 좋은 음악을 들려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이제 여러분이 이 놀라운 순간들을 직접 확인하실 시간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그 중요한 일정을 딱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절대 잊지 마세요. 11월 2일 일요일 낮 12시 10분 전국 노래자랑 고성편과 대망의 11월 3일 월요일 밤 10시. 모든 이야기의 시작이었던 바로 그 무대 가요무대 40주년 특집. 이 두 방송은 정말 꼭 본방 사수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11월 6일에 녹화하는 전국 노래자랑 광주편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함께 알아본 강문경 신드롬에 대한 이야기가 흥미롭고 즐거우셨다면 저희 높은 음자리 채널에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팍팍 응원 부탁드릴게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가요 무대에서의 그 충격이 그냥 딱 한 번의 사건이었다면 신드롬이라고 부를 수는 없겠죠. 자, 이제 그의 영향력이 얼마나 꾸준하고 또 강력한지 대한민국 최장수 프로그램 전국 노래자랑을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의 또 다른 이름 바로 피날레 전문가입니다. 피날레 전문가.
이 단어에는 진짜 많은 의미가 담겨 있어요. 그냥 마지막 순서 이게 아니거든요. 그날 행사의 전체적인 인상, 그리고 성공 여부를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자리라는 뜻입니다. 수많은 관객들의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리고 모두가 만족하면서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게 만들어야 하는 막중한 책임감. 제작진이 이 자리를 누군가에게 맡긴다는 건요, 그 가수의 실력과 인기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를 보낸다는 의미인 거죠. 그리고 이런 제작진의 믿음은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바로 숫자로 증명이 되거든요. 예전에 방송됐던 안양편, 태안편에서도 강문경 씨가 나왔다 하면 시청률이 그냥 쑥쑥 올랐어요. 그리고 바로 지난 9월 3일에 녹화했던 고성편. 여기서도 어김없이 피날레를 장식하면서 더하기 곱하기로 현장을 그냥 뒤집어 놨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궁금한 게 뭐겠어요? 과연 이번 고성편 방송도 시청률 대박이 날 것인가 이거죠. 여러분, 11월 2일 일요일 낮 12시 10분 KBS 1에서 우리 같이 한번 확인해 보자고요. 그리고 이 기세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바로 11월 6일에는 광주편 녹화까지 예정되어 있다고 하네요. 자, 다음은요. 완전히 다른 환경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트로트 가수가 서기에는 조금은 낯설게 느껴질 수도 있는 무대죠. 바로 지난 10월 31일에 열렸던 2025 구미 K-팝 콘서트입니다. 여기서 정말 놀랍고도 짜릿한 일이 벌어집니다. 무려 15,000명이 넘는 관객. 라인업을 한번 보세요. 엑소 시우민, 프로미스나인. 대한민국 최정상급 아이돌 그룹들이 그냥 화려하게 이름을 쫙 올렸습니다. 그 속에서 단 한 명의 트로트 가수 강문경. 어쩌면 조금은 외로운 무대가 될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 그 결과는요. 모두의 예상을 완벽하게 아주 통쾌하게 뒤엎어 버렸습니다. 이 화면이 당시 현장 분위기를 아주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한쪽에서는 아이돌 그룹을 상징하는 가지각색의 응원봉이 반짝이고 또 다른 한쪽에서는 강문경을 상징하는 선명한 마젠타색 응원봉이 물결치고 있었죠. 전혀 다른 두 세계가 공존하는 것 같았는데 강문경 씨의 무대가 시작되는 순간 이 보이지 않는 경계선이 그냥 완전히 무너져 내린 겁니다. 바로 이 이야기, 이게 진짜 대박이에요. 원래 걸그룹 프로미스나인 보러 왔던 정말 찐팬 남학생들이 있었던 거죠. 그런데 강문경 씨가 무대에 딱 올라와서 노래를 시작하는데 그 카리스마, 그 무대 매너에 그냥 완전히 홀려버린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막 목이 터져라 강문경, 강문경을 외치고 있고 심지어 공연 끝나자마자 바로 핸드폰으로 공식 팬카페까지 가입을 완료했다는 거 아니겠어요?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여러분, 단순히 오늘 공연 좋았네 기이 수준이 아닌 거예요. 그의 재능과 매력이 그 자리에서 그냥 장르와 세대의 벽을 와르르 무너뜨려 버린 거죠. 진짜 너무 멋지고 훌륭한 아티스트 아닙니까? 그렇게 무대가 끝나고 앵콜이 막 쏟아지니까 강문경 씨가 아이돌 팬들을 싹 보면서 장난스럽게 이런 애드립을 던졌다고 해요. 아이돌만 좋아하면 안 돼. 안 돼, 형도 좋아해줘야지. 이 재치, 이 친근함. 그러면서도 자신 넘치는 이 한마디에 현장에 있던 K-팝 팬들 마음까지 그냥 사르르 녹아내렸다는 거죠. 그러니까요. 노래 실력은 기본이고 바로 이런 인간적인 매력이 그의 또 다른 강력한 무기인 셈입니다. 이 모든 현상의 중심에는요, 아주 강력한 지지자들이 있습니다. 그를 움직이게 하고 또 그가 가는 길을 빛으로 가득 채우는 힘, 바로 그의 팬덤 마젠타가 만들어내는 놀라운 시너지 효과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마젠타 효과라는 거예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이 어떤 작은 지역 도시의 식당 주인이에요. 어느 날 강문경 씨가 우리 지역 축제에 온다는 소식이 들려요. 그리고 축제 당일 전국 각지에서 온 마젠타색 옷을 입은 팬들로 가게가 그냥 가득 차는 겁니다. 숙소는 예약이 꽉 차고 지역 특산품 가게는 활기가 넘치고요. 이건 단순한 팬심을 넘어서 지역 경제를 살리는 아주 실질적인 힘인 거죠. 전국의 지자체들이 그를 섭외 1순위로 꼽는 데는 다 이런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의 무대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별표 별표 경제적인 파급 효과, 별표 별표까지 창출하는 문화 콘텐츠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강문경이라는 한 가수가 만들어내고 있는 이 놀라운 흐름의 핵심들을 하나하나 짚어봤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이 흐름에 직접 동참하실 차례입니다. 무대에서의 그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 전국 노래자랑에 검증된 흥행 보증 수표, 그리고 K-팝 콘서트에서 보여준 세대 통합의 아이콘까지. 그의 최근 행보는 정말 놀랍다는 말밖에 안 나와요. 이 모든 게 그의 타고난 재능과 끊임없는 노력, 그리고 팬들과의 깊은 교감이 만들어낸 당연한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사실 이렇게 막 쉴 틈 없이 달려가는 모습을 보면 팬 입장에서는 한편으론 걱정이 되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렇죠. 이 엄청난 성공가도 속에서도 제발 부디 충분히 쉬어가면서 항상 건강을 제일 먼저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우리 곁에서 좋은 음악 들려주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이 놀라운 순간들을 직접 확인하실 시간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딱 정리해드릴게요. 잊지 마세요. 11월 2일 일요일 낮 12시 10분 전국 노래자랑 고성편, 그리고 대망의 11월 3일 월요일 밤 10시 모든 이야기의 시작이었던 바로 그 무대, 가요무대 40주년 특집. 이 두 방송은 정말 꼭 본방사수 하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11월 6일에 녹화하는 전국 노래자랑 광주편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함께 알아본 강문경 신드롬 재밌으셨나요? 이야기가 흥미로웠다면 저희 높은 음자리 채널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팍팍 응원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심층 분석, 강문경 신드롬이 K트롯 시장에 미치는 영향과 그의 미래 가치. 안녕하세요. 높은 음자리 시청자 여러분. 앞에서 강문경이라는 아티스트가 만들어내고 있는 현상들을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확인했다면 이제는 이 현상이 K트롯 시장 전체와 그의 장기적인 커리어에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심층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1. 장르의 한계를 초월한 보컬 쇼크의 힘. 가요무대 40주년 특집에서 보여준 그의 부정의 세월 무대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별표 별표 장르의 한계를 초월하는 보컬 쇼크 별표 별표를 선사했습니다. 트로트가 가지는 전통적인 깊이와 정서를 잃지 않으면서도 듣는 이의 심장을 꿰뚫는 강력한 호소력은 그를 별표 별표 정통 트로트의 구원투수 별표 별표이자 별표 별표 명품 보컬리스트 별표 별표로 확고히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이는 트로트 팬덤을 넘어 전 세대와 모든 음악 장르의 리스너들을 흡수하는 별표 별표 대중적 확장성 별표 별표의 핵심 동력이 됩니다. 특히 10대 K-팝 팬들마저 사로잡은 구미 K-팝 콘서트의 사례는 그의 보컬이 가진 힘이 단순히 트로트라는 틀 안에 갇혀있지 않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2. 피날레 전문가로서의 브랜드 가치 극대화. 전국 노래자랑에서 피날레 전문가로 불리는 것은 그의 흥행 보증 수표로서의 가치를 극대화합니다.
이는 제작진이 별표 별표 강문경이 무대에 서면 시청률과 현장 분위기가 보장된다, 별표 별표는 절대적인 신뢰를 보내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신뢰는 방송계뿐만 아니라 지역 축제 및 행사 섭외 시장에서 그의 몸값과 섭외 순위를 최상위권으로 끌어올리는 가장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전국 노래자랑과 가요 무대 같은 전통적인 플랫폼에서 지속적으로 최고의 결과를 내는 것은 그의 음악적 정통성과 대중적 인기를 동시에 입증하는 별표 별표 쌍끌이 흥행력 별표 별표를 의미합니다. 3. 마젠타 경제 효과와 지역 경제 기여도. 강문경 팬덤 마젠타가 창출하는 별표 별표 마젠타 경제 효과 별표 별표는 단순한 팬심을 넘어 실질적인 지역 경제 활성화의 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팬들이 아티스트를 따라 전국 각지의 행사장을 방문하고 그 지역의 숙박, 식당, 특산물 구매로 이어지는 이 선순환 구조는 지자체들이 그를 섭외 1순위로 꼽는 가장 현실적인 이유입니다. 이는 강문경을 단순한 가수가 아닌 문화 콘텐츠를 통한 지역 발전의 핵심 동력이자 고부가가치 창출원으로 인식하게 만듭니다. 그의 영향력은 이미 연예계를 넘어 사회 경제적 영역으로까지 확장되고 있는 것입니다. 4. 인간적인 매력을 통한 팬덤 결속력 강화. 무대 위에서의 압도적인 카리스마와 달리 K-팝 콘서트 현장에서 아이돌 팬들에게 던진 재치 있는 애드립처럼 그의 친근하고 인간적인 매력은 팬덤 마젠타의 결속력을 더욱 강화시키는 요소입니다. 팬들은 아티스트의 완벽한 실력뿐만 아니라 그의 솔직하고 따뜻한 면모에 깊이 매료됩니다. 이러한 인간적인 교감은 팬덤을 단순한 지지층이 아닌 아티스트와 함께 성장하고 고난을 이겨내는 든든한 동반자로 만듭니다. 5. 장기적 커리어 전망과 미래 가치. 강문경의 현재 상승세는 단기적인 인기에 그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음악은 뛰어난 보컬 실력이라는 불변의 핵심 가치를 기반으로 하며 대중적 확장성과 경제적 파급 효과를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는 새로운 정규 앨범 발매와 더불어 자신의 보컬 역량을 극대화할 수 있는 크로스오버 무대나 음악 예능 등을 통해 활동 영역을 더욱 넓힐 것으로 예상됩니다. 강문경은 현재 K트롯의 새로운 중흥기를 이끌고 있는 가장 확실하고 강력한 주역으로 그의 미래 가치는 계속해서 수직 상승할 것입니다.